십일월 이십팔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알피바이오, SGC이테크건설, 크래프톤, 네오위즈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알피바이오에 대해서 삼 분기 역대 최대 실적 기록 및 구월 코스닥 신규 상장 이후 양호한 실적 흐름이 지속, 건강기능식품 사업 부문은 실적 성장이 본격화 중이며 의약품 부문은 연질 캡슐 경쟁력에 기반한 안정적 성장이 지속. 현재 건강기능식품은 이십이 년 말까지 생산 공정 증설을 통해 수요 증대 대응 계획, 고정비 효과와 영업 레버리지에 따른 수익성 증대도 이어질 전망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알피바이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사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만 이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알피바이오 주식을 사천이백오십칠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만 구천사백사십일 주 순매수했습니다. 비엔케이투자증권은 오늘 SGC이테크건설에 대해서 오씨아이 그룹 계열사로 신재생에너지, 발전, 석유화학, 제약 바이오 등과 관련된 플랜트 건설에 높은 경쟁력을 보유. 최근에는 엘시디 반도체 공장과 물류센터 등으로 플랜트 사업 기반을 확장. 플랜트 이피씨는 기술 집약적 산업으로 진입장벽이 높고 중동을 중심으로 해외 지역의 큰 시장이 형성. 안정성과 확장성을 갖춘 플랜트 비즈니스를 제대로 영위하는 독보적 기업. 유동성도 문제도 없어 사업 구조가 부각되는 지금이 재평가 적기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SGC이테크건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영사 퍼센트 하락한 삼만 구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SGC이테크건설 주식을 오만 천백구십칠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팔천사백사십육 주 순매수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오늘 크래프톤에 대해서 슈팅 서바이벌 게임 퍼브 배틀그라운드 중심으로 서비스 중. 중국 게임 시장 역성장으로 화평 정역 매출 기대치 하회 및 인도 비지아이 서비스 중단. 십이월 출시 예정인 피씨 콘솔 칼리스토 프로토콜 예상 매출 감안할 경우 저평가 구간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크래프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한 이십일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크래프톤 주식을 십구만 사백삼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이십만 칠천이백칠십이 주 순매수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오늘 네오위즈에 대해서 웹보드 장르 중심으로 게임 개발 및 퍼블리싱 사업 영위, 칠월 웹보드 월게임 결제 및 일 회 베팅 한도 상향으로 인해 시장 규모가 확대될 것, 이천이십삼 년 피씨 콘솔 신작 피해 거짓 올해 십일월 지스타 행사에서 재부각, 장르 다변화로 피이알 재평가 기대되며 이천이십삼 년 예상 실적 기준 현재 피이알은 여덟 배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네오위즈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한 사만 삼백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네오위즈 주식을 사십이만 육천구백이십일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이십팔만 팔천오백사십구 주 순매수했습니다.